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비목이여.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. 국노루 산울림 달빛 되어 흐르는 밤 홀로선 적막간에 제가 <laughs> 울어지친 비목이여.
울어지친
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애달퍼 서러움 아라리 돌이 되어 쌓였네. 노래 한번 불러보실까요? 조그만 소리를 한번 불러보시죠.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비목이여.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. 감사합니다. 오늘 프로그램 여기서 열리겠습니다. 예.